자, 여러분의 건강을 책임지겠습니다. 치유비책 시간입니다.
네.
어딘가 아프거나 괴로울 때 우리 몸은 어, 통증이라는 걸 통해서 이상 신호를 보냅니다.
네.
그런데 이 위험 신호를 색깔로도 보낸다는 사실 혹시 알고 계십니까?
네. 예, 이 색깔로 건강을 확인할 수 있다고 하는데요.
네.
자세한 이야기 전문가 두 분 모셨습니다. 김길우 한의사 그리고 유한나 푸드 스타일리스트 나와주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네, 그리고 아침 여왕 김미숙 씨.
Good morning.
Good morning. 잘 지내셨습니까?
<laughs> 아주 잘, 그, 저, 제가 아니라 현욱 씨 잘 지내셨습니까?
네. <laughs> 그러니까 아니 한국에서 잘 지내셨냐고요.
<laughs> 아니, 그 저는, 저희는 현욱 씨 안 계신 이 스튜디오 잘 지키고요.
예. 예. 네. 그러니까.
정말, 그런데 기다리기는 굉장히 기다렸고요.
아. 그래. 스튜디오 어디 떠나간 줄 알았는데 그대로 있더라고요.
네, 정말 재밌게 지냈는데 그래도 현욱 씨는 기다려지더라고요.
예. 예. 네.
근데 현욱 씨는 안색이 진짜 좋아요.
안색이 좋아요?
네, 거의 뭐 보톡스 맞은 것처럼 역시나
어?
예, 화사해지셨어요.
행복, 네,
어.
<laughs>
행복한 게 이렇게 여러 가지를 좋게 하는 것 같아요.
저 지금 뜨끔한 거 알죠?
네.
진짜 맞았으면 큰일 날 뻔했네. 예.
<laughs>
<laughs> 자, 저희가 색깔 얘기를 방금 전에 좀 했었는데, 어, 이상 신호를 색으로도 보낸다고 합니다.
예.
근데 지금 김미숙 씨께서는 이제 얼굴 얘기를 했거든요.
네. 네.
이상 신호를 얼굴로 알 수 있다고 생각하세요?
일단 제일 먼저 보이는 곳이 얼굴이니까,
음. 얼굴, 그렇죠.
음.
그리고 얼굴에 있는 뭐 눈이나 뭐 이나 이런 부분을 보고 너 요즘 뭐 어떠니?
음. 음. 예. 그렇죠.
이렇게 많이, 예.
우리 보통 눈 색깔도 보고,
네,
네.
저 같은 경우는 손바닥도 봐요.
맞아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귤 많이 먹으면 손바닥이 노래지잖아요.
아. 네.
그럼 너 귤을 너무 많이 먹었구나.
노래지잖아요. 예.
이렇게 얘기해 주세요.
막 그 정도.
<laughs> 이런 식으로, 그죠?
네.
예.
네, 그렇다면 원장님, 그 한의학에서는 색과 건강의 상관관계를 좀 뭐 어떻게 보고 계신가요?
예.
아주 깊게 보고 있죠.
아주 깊게 봐요.
예.
<laughs> 아, 그래요? 얕게 보지는
자세하게 좀 설명해
그, 예,
않는군요. 예.
주시죠.
색깔이라고 하는 게 이제
예.
예.
기본적으로 우리가 뭐 한의사 그러면 이제 맥을 잡는 걸 주로 이렇게 많이 생각하시잖아요. 그런데 예, 관형, 철색 이렇게 해가지고요.
그렇죠. 음.
이제 형태를 보고 색깔을 보는 방법으로 병을 진단하기도 합니다.
음.
그리고 아까 말씀하셨다시피 이제 얼굴이 가장 잘 드러나 있는 데고,
음.
네.
딴 데를 자꾸 이렇게 보려고 그러면 좀, 어, 법적으로도 문제가 되니까.
네. <laughs> 그러죠. 아, 아까 얘기한 그 손바닥도 마찬가지, 손바닥도 맞아요?
예. 아, 네, 손바닥도, 네, 네, 많이 봅니다.
어, 예.
예, 그래서 이제 우선 제일 많이 보이는 게 얼굴이고요.
얼굴.
음.
얼굴을 보는데 이제 색, 색이 좀 변했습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기준이 있어야 하잖아요.
네. 예.
네.
그 기준이 이제 그 눈썹과 눈썹 사이 여기를 인당이라고 하는데요.
아, 예.
이 인당의 색깔을 기준으로 해서 봅니다.
음.
아.
아.
그러니까 저처럼 이제 좀 색깔이 좀 오래돼서 바라면 이제 좀 검어지면 어, 어, 원래 검은 건지 뭐 변해서 예, 그런 걸
아. 예. 예. 갑자기 검어진 건지.
음.
예.
모르니까 이제 인당의 색깔을 기준으로 해서 보는데요.
아.
그 색깔을 기준으로 해서 이제 어, 얼굴 색깔이 어떻게 변했느냐에 따라서 질병, 우리 몸에서 어떤 사인들이 몸에서 나타나게 되는 거죠.
아. 예, 예.
아, 선생님, 네.
앞으로는 말을 좀 바꿔야 될 것 같아요.
네.
예.
너,
그냥 애매모호하게 야, 너 낯빛이 안 좋아 이게 아니라
네.
네.
너 인당빛이 안 좋다.
아니요, 선생님 말씀하시는 거는 인당은 색깔이 변하지 않는데 나머지 부분이 변한다는
<laughs> 예. 예.
네, 그러니까 우리 얼굴에서
말씀 아닙니까? 네.
예.
기준이 되는 그 부위가
네.
인당. 그러니까
인당이라는 거죠.
네.
인당 색깔을 봐야 된다는 말씀이신 거예요?
아니, 인당을 기준으로 다른 색이 붉으냐, 검으냐. 예.
아, 그러면 인당은 그대로 있는 거예요?
아.
아, 제가 그럼 잘못 이해했네요.
네, 네, 거긴, 예.
그러면은 너 인당 빼고 나머지 색이 안 좋아 이렇게 얘기해야 되는구나.
그러니까요. 근데 우리 중에요. 우리
아.
네.
중에 김길우 한의사님 부분이 얼굴, 얼굴에 여기 이 부분이랑 이 부분이 차이가 제일 많이 가- 나는 것
예. 그러네요.
네.
같아요. 지금 보니까.
약간 볼은 까마시고 인당은 살색이시고.
네.
어, 오늘 인테리어가 좀 잘못됐는 모양이에요.
<laughs> 예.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얼굴 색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는데 음식도 색깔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예. 네.
음식과 색깔은 어떤 의미가 있죠?
네, 음식에도 굉장히 색이 밀접한 연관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네, 네.
사실 우리가 칼라푸드라는 얘기가 최근에 들어서 주목을 받게 되는 그러한 얘기들인데, 사실 이 음식에 색소가 들어가 있다라는 게 예전에는 인식되지 않았었어요.
음, 네, 네. 그랬죠. 예.
그런데 음식에 색소가 영양 성분을 가지고 있다, 이 사실이 밝혀졌고요.
아, 네, 네.
그래서 그거를 우리가 피토케미컬 혹은 phytochemical이라는 이름으로 부르고 있고요.
예. 예. 예.
음.
요 색소가 진하면 진할수록 영양이 더 많이 들어있다라고 생각을
예. 네, 네.
네.
하시면 돼요.
음.
그래서 주부님들께서
어.
네.
장을 보실 때 웬만하면 똑같은 빨간색의 파프리카를 구입을 하시더라도 더 진한 빨간 파프리카,
네. 음.
아.
예, 아니면은 똑같은 애호박을 구입을 하시더라도 더 녹색이 많이 나는 애호박, 이렇게 구입을 해주시면 조금 더 영양성분이 많이 들어있다
아. 어. 예.
음.
예.
생각하실 수 있겠죠.
중요한 얘기를 해주셨어요.
네.
예전에는 김미숙 씨 이밥이라고 해서 하얀 쌀밥이면 무조건 좋아했잖아요. 근데 이제 색깔이 들어가야 좋다는 거니까.
네, 맞아요. 예. 네, 그, 그리고 저는 인스턴트 식품은 색깔이 진할수록 안 좋다라고 그렇게 알고 있는데, 그러니까 살아있는 식품은 색깔이 진할수록,
예. 음. 네. 어, 예.
네.
만드는 거는 색깔이 연할수록 그런
네.
네, 인공적으로 만든 거는 진한 색깔이 의미가 없습니다.
거네요. 예.
그리고 색소를 넣어버리면 되니까.
어.
네.
네, 색소가 들어가는 거니까 의미가 없고요.
예. 예. 네.
그래서 우리 미국의 국립암연구소에서 이 칼라푸드를 먹자라는 운동을 할 정도로 항암 효과가 뛰어난 게 바로 이 칼라푸드예요.
네. 네. 예, 알겠습니다.
어, 그러니까 마트만 가도 손이 자연스럽게 좀 짙은 색 과일이나 짙은
예. 음.
네, 맞습니다.
색 채소에 가게 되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오늘 최혜정 엠씨는 아주 영양소 있는 옷의 색깔을 <laughs> 입고 왔잖아요.
네. 예. 확실한, 네.
예,
아,
<laughs> 짙은
색깔의 옷을.
그렇군요.
색깔로.
예, 보라색
그렇죠.
<laughs> 네.
비슷하게 이게 가장 진한 색깔로.
네.
저는 예, 회색으로 이렇게.
네.
예.
아, 스-
자, 그러면은 이 색깔 쉽게 확인할 수 있는 신체 부위, 예, 아무래도 자주 보게 되는 얼굴에 대해서 아까 얘기를 해주셨는데 얼굴 색깔과 이 사람의 상태가 어떤 관계가 있는지 제가 한번 직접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네. 예, 먼저 안색부터 한번 볼까요?
자세하게. 네. 자, 안색은 붉은색부터 검은색까지 있는데요.
예.
그러니까 이제 붉다라고 하는 건 이제 열이 많고 열이
자.
예.
많으면 혈액순환이 좀 아주 왕성하게 되지 않습니까?
그렇죠.
예.
근데 그게 이제 대체로 우리가 지금 관심 있는 거는 질환에 관심이 있으니까요.
음.
얼굴이 평상시보다 아주 붉어지면 이건 심장에 좀 문제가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음. 네. 아, 피가 갑자기 빨리 돈다든지 뭐 이런
음.
네, 그러니까 너무 피가 한쪽으로 쏠린다든지 특히
거예요? 아.
어.
이제 머리 쪽으로 목을 통해서 얼굴 쪽으로 많이 가게 되면 이거 좀 걱정되는 색깔입니다.
네네. 붉은색이면 심장질환.
어.
예, 그래서 뭐 드라마에서도 이렇게 에, 화를 내다 갑자기 어 이러면서 그때 사실은 얼굴이 뻘겋게 에, 돼야만 되는데요.
그렇죠, 그렇죠. 예, 예, 예.
네, 그럴 때 이제 얼굴이 좀 붉게 나오고요.
어. 누런색은 황달이네요.
네, 그건 뭐 아마 전 국민의 구십삼 퍼센트가 다 아시는 걸 거예요. 이제 황달은 몸에서 빌리루빈이라는 색소가 이제 뭐 간 대사나 염증 뭐 이런 걸 통해서 어, 잘 배설이 돼야 되는데 그런 거에 의해서 이제 잘 배설이 안 되고 그러면 누런 색소들이 이 잘 눈에 띄는 대로 이제 이렇게 가게 되거든요.
음, 네. 예. 음, 음. 음.
그래서
네.
음.
이제 누런색이 되면은 황달 뭐 이런 것들을 좀 염려해야 되고요.
그러니까 얼굴이 하얗게 창백해,
네.
예, 창백한 거 요거는 이제 옛날 지금부터 한 삼십 년 전에 드라마 주인공이나 소설의 주인공들이 많이 나왔어요.
창백하게 되면, 예. 예. 소녀 같았죠. 예.
네, 그러니까 이제 얼굴이 하, 우리 예전에 이제 아무래도 농사를 많이 지니까 얼굴이 햇볕에 그을리고 그래서 검은 사람이 많았었던 모양이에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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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이제 얼굴이 하얘지면 병이 걸렸는데도 불구하고 상당히 예쁘고, 예, 그래서 근데 그런 것들이 대부분 이제 일단 핏기가 얼굴이 안 도는 거니까 빈혈일 가능성이 있는 거고요.
예. 예. 고급스럽다고 생각했잖아요. 예. 빈혈이구나. 예, 예.
음.
그 다음에 이제 폐병일 가능성이 있죠. 그래서 보통 얼굴 하얀 그 여자 주인공이 이렇게
아.
기침,
기침을 할 때 피가 싹
아, 그렇죠,
아.
손수건.
걷히는 그런 그 장면들이 많이 떠오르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예. 아, 그런 장면이 많이 떠오르네요.
예.
예.
그 다음에 이제 좀 말씀드리기 좀 제가 껄끄러운 부분인데, 전 그렇다고 병이 있는 사람은 아닌데요.
<laughs> 예.
<laughs> 이 얼굴이 좀 검어지면
검은색.
예.
예.
이제 신장 질환들이 일단 걱정이 되고요.
신장, 콩팥.
예, 신장이 이제 더 심해져 가지고 간병이 더 심해져서 신장까지 영향을
예.
음.
미치면 간경화에서도 얼굴이 보이니까 어 유난히 그냥 뭐 어느, 어느 날 화가 나가지고 얼굴이 붓다든지 뭐 이런 문제가 아니고 어 요새 계속 진짜 눈에 띄게 이렇게 색깔의 변화가 있다 그러면 바로 병원에 가셔서 좀 점검을 해보시는 게 도움이 됩니다.
아, 아. 네. 음. 네네네네.
예.
자, 그렇다면, 어, 색으로 보는 건강, 이번에 눈입니다. 눈.
그러니까 이제 눈은 마음의 창이다 이렇게 얘기하시잖아요.
네네.
예.
예.
그런데 실제로 이제 눈, 코, 입, 귀라고 하는 그 감각기관은요, 뇌에서 바로 이렇게 빠져나온 감각기관이고, 그래서
음, 네.
음.
뇌 상태를 아주 잘 볼 수 있고, 따라서 몸의 그 질병 상태를 잘 볼 수 있어요. 그런데 이제 귀는 들여다보기 정말 어렵고요.
음, 그렇죠.
코도 들여다보려면 이제 좀 그렇고요. 그래서 네, 볼 수 있는 눈하고 이제 입을 진단으로 우리가 많이 써요.
민망하죠. 네.
그 중에서도 이제 눈을 많이 보는데요.
예.
예.
음.
이게 이제 눈, 왜 의사 선생님들이 가면 이렇게 눈꺼풀을 이렇게 아래를 이렇게 까봅니다. 이게 이제
내려보죠. 예.
네.
네, 상당히 쉽기도 하고 또 건강 상태가 잘 보이는데 보통은 이제 빨갛거든요.
네. 예.
근데 그 빨간 것이 이제 중간에 잠깐 말씀드리면 빨간 게 좀 창백해지면 피가 덜 도니까 그건 가장 기본적으로 껴볼까요?
예. 자, 한번 볼까요? 예.
네.
어.
자, 아래 눈꺼풀 안쪽 점막에 출혈 반점이 있다. 첫 번째.
아,
예.
네.
동맥경화증.
그러니까 이제 빨개야 되는데 거기가 자꾸 이렇게 부풀, 열이 나게 되면 부풀게 되고요. 그게 터져서 어혈이
예.
예.
생겨요. 그러면 어혈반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점, 반점이 생기게 되는데요.
어. 예.
음.
이제 그럴 때 우리가 이 혈관이 딱딱해지고 끄트머리가 딱딱해지면 이제 이게 말랑말랑해지고 이게 말라야 되는, 저, 이 혈, 혈액이 잘 통해야 되는데 딱딱해지면 잘 안 돼서 거기가 터져서 이제 멍이 드는 것처럼 어혈반이 생기고요.
네네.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그 색깔이 이제 잘 안 돌게 되면 당연히 얼굴색이 창백해지는 것처럼 이제 눈꺼풀도 창백해지면 이제 빈혈이 되는 거죠.
네.
아.
예.
그리고 이제 간염이나 당연히 간경화 이런 간에 문제가 생기면 이제 노란 색소 빌리루빈이 다시 눈 하얀 그 도화지 밑에 깔리니까 뭐 아주 선명하게 보일 수 있어요.
네네. 예. 예.
눈은 뭐 보면 바로 황달이
음.
그렇죠.
있으면 혹은 간경화나 간염 뭐 이런 문제들이 생기면 바로 이제 볼 수 있고요.
예. 아, 좀 전에 황달도 얘기하셨잖아요.
네.
아까 얼굴이 노래지면 황달이다
예.
네네.
이렇게 얘기하시면서 지금도 눈 색깔이 또 노래지면
눈도 같이
네네.
황달이다 얘기하셨는데,
노래지네요.
그러니까 황달은 이제 한 증상이고요.
예.
이건 이제
간염, 그러니까 황달도 그 간과 상관이 있는 거예요?
네네네.
어.
그러니까 어, 간염이 생기면 그런 문제들이 생겨서 황달이라고 하는 증상이 이제 얼굴에도 나타나고 눈에도 나타나고 그래서 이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 네. 음, 네네네.
어, 저는 어, 개인적으로 십 대 때 비해서 좀 약간 얼굴색은 그대로인데 그 좀
그,
눈,
흰자위가 좀 약간 노랗게 좀 된 것 같은데 어떤가요?
술을 많이 먹어서 그런 거 아니에요?
<laughs>
그 이제 지금 뭐 좀 말씀하셨듯이 이제 술을 좀 많이 먹으면 <laughs> 문제 되실 수 있고요.
네. 네.
그게 건강검진상 이렇게 문제가 안 되면 이제 뭐 개별적인 차이가 약간씩 있으니까
네, 무-, 문제는 없었거든요.
네.
그래서 이제 그 인당의 색깔하고 이렇게 잘 맞춰봐야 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니까.
예. 그래서 많은 분들이 눈 색깔에 대해서 좀 애매한 게, 그 이제 검은 자하고 흰 자가 있잖아요.
네.
네.
흰 자가 정말 창백할 정도로 하얘야지 좋은 건지, 아니면은, 예, 아니면은 이게 노란 정도가 어느 정도 노란 게 노란 건지 이게 참 애매해요.
네, 막 새파란 사람도 있더라고요. 네.
예.
예.
지금 저 김민숙 씨 입고 있는 색깔 저게 이제 겨자색 비슷하게 이제 노란색인데.
예.
저러면 바로 응급실 가야 되죠.
아, 저, 아, 그래요?
네.
아, 그래요?
그러니까 눈 색깔이 저 정도면요.
아,
그러니까 이제 그 눈동자의 하얀 색깔은 폐의 기운을 상징하는데요.
예.
거기가 맑고 투명하고 이렇게 아주 탄력이 있어 보이고 그러면 정말 좋은 색깔인데 이제 거기에 세상에 좀 찌들고 세파에 찌들고 저처럼 몸에 좋은 걸 너무 많이 하게 되면 술이나 담배 이런 것들이 이제 그 눈에 이렇게 영향을 미치게 돼서 약간
예. 음. 음. 네네네.
음.
탁해지기도 하고 그러거든요. 근데 이제 그 색깔이 일정 정도 우리가 일반적인 용납되는 어떤 수치가 있고요.
예.
이제 그걸 넘어가게 되면 확실히 질병을 이렇게 보여주는 사인들이 있습니다.
네. 예. 아. 혹시 너무 하얘도 문제가 되는 건 없습니까?
너무 하얘면 너무 예뻐서요. 그게 좀 문제가 되죠. 네.
<laughs> 아, 괜찮단
아니,
네.
말씀이시네요.
저는 있잖아요.
예.
이거랑 상관없는데 이가 좀 누래서 이제 말씀을 드려봤더니 이게 우리 몸이 하얗거나 너무 예쁜 색깔은 아니니까 약간 누리끼리한 고른 정도가 건강한 상태이고, 그런, 예.
네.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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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가 황리라 그래서 이가 오히려 좀 이렇게 노르스름한 분들이 이가 튼튼하다는 얘기 많이 하잖아요.
음.
그러니까,
네, 그런 얘기
예.
예, 뭔가 옆에 있는 사람하고
들어본 적 있는 것 같아요.
예.
비교해 봤을 때 너무 이상하지 않으면은 다 건강한 상태다
네. 예. 예.
음.
그러시더라고요.
그러니.
저보다 낫습니다.
네.
예, 맞습니다.
<laughs> 자, 마지막 한번 볼게요.
예.
검은 눈동자 주변에 하얀색 테두리가 생긴다. 이거는
어.
예, 기름이 이제 몸에 기름이 너무 많이 끼면요, 여기도 가서 이제
어떻게, 예. 예.
아.
기름이 끼게 되니까, 이
예.
네.
기름이 끼게 되면 끄트머리 이렇게 그, 네, 기름 막같이
기름태요. 예. 네.
아.
이렇게 생겨나는 부분들이 생기거든요.
어.
그래서 특징적으로 잘 보면요, 그냥 눈, 눈 테두리에 이렇게 그 하얗게 보이는 게 아니라 뭐가 끼어 있는 것처럼 이렇게 보여요.
예. 예.
물론 뭐 너무 가까이서 이렇게 들여다보면 또 이렇게 난시나 근시 있으신 분들은 있는 것처럼 보이겠지만 실제로
예, 예.
음.
특징적으로 이렇게 쌓여지는 게 보이니까요.
네, 네.
그런 게 아니라 너무 염려 안 하셔도 됩니다.
예. 자, 지금 시청자분들도 저희 설명을 들으시면서 본인의 눈동자 색깔을 이렇게 거울에 좀 보시는 분들도 계시고 또는 서로가 좀 봐주는 분도 있을 것 같기도 해요.
예. 음.
저 김 원장님께서 보기에 우리 유한나 푸드 스타일리스트는 보니까 눈 색깔이 저희, 제가 이쪽에서 봤을 때는 초롱초롱하시면서 뭐 희다는 느낌도 있지만 약간 초록색이 띄기도 해요.
되게 초롱초롱하세요.
여기서 보면은 멀어서 그런가?
조명입니다.
조명인가요?
아, 그래요?
<laughs>
<laughs> 초록색 뜨면 이거 좀 위험해지는데요.
아니, 괜... 아, 그래요? 괜찮으신 건가요?
예, 내 눈, 눈, 눈동자가 흰자와 검은자가 이제 경계가 명확하고, 그
음,
음.
음,
다음에 이렇게 초, 눈빛이 다르다 이렇게 얘기하지 않습니까?
네네.
그러니까 이제 총기가 있으면 눈빛이 아주 밝아지고 그래서요.
네네.
뭐 아주 건강하시고 아마 순산하실 겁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네. <laughs>
자, 뭐 유한나 푸드 스타일리스트는 지금 건강하신 거죠?
또 혀, 네.
네, 저 건강합니다.
이제 아이가 또 얼마 안 있으면 나오시는 분이니까 건강하셔야죠.
네, 다음 주라고요.
네. 그러니까.
네, 저
네.
아.
다음 주에.
저희가 생생하게 생방송을 진행하다 보니까 여러 가지 소식들을 막 이렇게 전해드리는 게 재밌네요.
네.
네.
예.
네, 또 혀 색깔로도 건강을 알아볼 수 있다고 하는데요.
네.
이 혀는 이제 한의사 선생님들이 굉장히 관심이
어떤 내용인가요?
음.
많은 부분이에요. 그리고 사실 조금만 배우면 이렇게 말씀하시는 동안에 금방 볼 수가 있어요.
네네. 네네.
네.
그러니까 이제 말하다 보면 혀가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보이지 않습니까?
예, 예.
그래서 이제 혀는 딱 봤을 때 그 연분홍으로 어, 이게 좀 색깔이 좀 이제 완전히 좀 잘 구현이 될지는 잘 모르겠는데요.
음.
예.
예, 이제 연분홍 색깔에 아주 탄력 있는 색깔이 이제 기본입니다. 근데 이제 그걸 우리가 색깔로는 이제 붉다고 하죠.
음.
음.
그래서 한번,
연분홍이라는 게 참 애매해요.
네, 한번 볼까요?
네, 네, 그래서 좀 또 보여드릴게요.
예.
예.
어, 근데 지금 연분홍이라고 하셔서 저는 제일 처음에 있는 이 색깔이 연분홍이 아닌가 싶었는데 붉은색이라고 써놓고 고혈압 심장열이라고 돼 있네요.
그래서, 네. 그래서 제가 색깔을 미리 말씀드렸던데, 요거보다 약간 좀,
예.
약간 연한,
어, 옅은
덜 붉은, 네.
네.
색깔이어야 그게 이제 기본적인 색깔이라고 우리가 아, 말씀을 드릴 수 있어요. 그래서 혀를 볼 때는 우선 먼저 혀의 모양, 색깔, 그 다음에 이제 태라고 하잖아요.
어...
설태.
설태. 예.
설태 이런 걸 이제 먼저 보셔야 되는데요.
네.
예.
일단 먼저 색에 대해서 좀 말씀을 드릴게요.
네.
혀는 이제 설자는 심지묘, 그래서 이제 혀라고 하는 건 심장의 싹이거든요. 그래서 심장의 상태를 아주 잘 보여주고, 혀가 이제 말을 못하게 되면, 그러니까 혀가 잘 안 움직여서 말을 못하게 되면 이제 뇌에도 문제가 생겨나는 거잖아요.
음, 음, 음. 네, 네.
그러니까 이제 그런 것들을 좀 보셔야 되는데, 혀에 이제 열이 좀 많이 가게 되면 보시다시피 심장이 거기다가 피를 많이 보내거나
음.
어.
혹은 어, 골고루 못 보내니까
아.
예.
그쪽에 이제 너무 어, 뻘겋게 이렇게 보이게 되죠.
예.
그래서 네, 그러니까 얼굴,
얼굴이랑 똑같네요. 얼굴색이랑.
음.
얼굴색은 그래도 좀 광범위하게 퍼져 있는데 혀는 기본적으로 붉은색에 아주 붉어지다가 나중에 심지어 검은빛이 도는 검붉은색이 있지 않습니까?
음. 아. 예, 예.
예.
그런 색이 돌면은 고혈압이나 심장 질환이 있을 가능성이 있어요. 그러니까 이런 건 좀 걱정을 좀 하셔야 되고, 평상시에 다이어트도 좀 하셔야 되고 화를 덜 내셔야 돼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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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화라고 하는 것 자체가 불이고, 불이라는 게 또 뜨겁게 만드니까 다시 또 문제가 되겠죠.
예. 어.
네.
근데 그 옆에는 보니까 오히려 또 반대로 너무 하얘.
예, 완전 반대네요.
네, 그러니까 연분홍색보다 이제 좀 하얘져서 정말 얼굴이 핏기가 없어 보입니다라고 하는 것처럼 혀도 핏기가 없어 보이는 거죠.
예. 예.
이런 게 이제
네.
어.
빈혈이 되는 거고요.
네. 그 옆에는 보니까 약간의 무슨 색이라고 그래야 되죠, 이걸?
예. 예.
그러니까 이거 보니까 혀가 이렇게 다섯 종류로 다양한가 싶을 정도로 색깔이
약간 누런 색깔, 예.
예.
다양하네요.
네, 그러니까 살짝살짝 보면은 아무리 닦아내도 한 이십 분이면 다시 복원되기 때문에요.
예.
그래서 색깔이 다
예.
음.
보이는데, 요거 이제 저희가 갈색인데 이제 구열은 이렇게 했습니다.
갈색이에요, 갈색.
그래서 빨간색인데 노란색이 붙으면 이제 약간 갈색처럼 보이잖아요.
아, 예, 예.
음.
이러면 이제 속에 소화가 좀 잘 안 되시는 분들이 이제 이 혀가 좀 약간 누런 빛이 붉은 빛에다 도니까 갈색처럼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위장병. 아, 아, 아. 청자색이라고 그 다음에는 표현해 주셨습니다.
요거 청자색이 요게 이제 혀가 약간 푸른빛이 돌고, 예, 푸른빛이 돌면
아, 푸른빛이.
어.
붉은색에 이제 푸른빛이 도니까 요렇게 해서 심장이 좀 약하게 되면은
예.
아.
일단 이제 뭐 왜 그 선천성 심장기형 어린이들 보면 입술이 이렇게 약간 풀어지는 것처럼 그런
아. 아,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예.
예, 예.
색깔이 혀에도
아.
아.
나타나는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 기침을 많이 한다든지 폐에 이런 문제들이 생겨나게 되면 이제 이런 색깔의 혀를
예.
음.
보여주기도 합니다.
아, 마지막 검은색이에요.
그리고 이제 이건 이제 병원에 가시면 가끔 보시는 색인데요. 이제 일반적으로는 아마 많이 못 보실 거예요.
예.
근데 혀가 깜짝 놀랄 정도로 새카맙니다.
예.
물론 뭐 초콜릿을 방금 먹었다든지 이런 경우가
어. <laughs> 일시적으로,
그런 경우는 제외하고,
아니라면 어,
어, 또는
네.
가끔 깜짝깜짝 놀랄 때가
예, 까만색에 무슨
예.
있습니다.
그 상어 닮은 아이스크림 먹으면 이런
음.
네,
색깔이 되긴
예.
네.
하는데, 예.
그러면 걱정이 되는데 그렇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보통 혀가 좀 검고 태도 좀 이렇게 박하게 붙어 있고 이러면요. 이러면 이제 아, 몸에 좀 몸이 아주 약해진. 그래서 이제 이런데 염, 염증성 질환도 이런 게 많이 생겨나니까 이제 그 이런 항생제 같은 거를 많이 쓰게 되면
음.
음.
어, 많이 보입니다. 그래서 병원에서 보일 수 있는 특징적인 혀입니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겁니다.
예. 네.
저도요, 치과 가기 전에 진한 커피를 마시고 갔더니 선생님께서 굉장히 걱정스러운 얼굴로 내과를 한번 가보는 게 어떻겠어요?
네, 네. 예. 그러니까 까매졌으니까.
네, 혓바닥이 까매졌으니까.
예.
음.
그런데요, 저 여러 가지 색깔들이 사실은 눈이랑 혓바닥, 혀랑 다 다른 곳의 색깔이지만 연관성은 있네요.
예. 네. 그렇죠. 색깔이 어떤 그,
예.
그럼요.
빨간색은, 네.
예.
예, 색깔이 이제 연관성이 좀 있고요. 그리고 이제 증상들이 특징적으로 좀 나타나니까
네.
네.
그거는 색깔 하나로 혹은 이제 그동안
네.
예, 예.
음식이라든지 이런 거하고 이제 생활 습관하고 약간 관계가 있습니다. 예컨대 이제 어, 붉은색이 도는데 뭐 가슴에 통증이 온다든지 이러면 네.
네. 음.
보통 따로따로만 온다면 그래도 뭐 조금 여유가 있는 거라면
음.
예.
만약에 혀도 아주 붉어지고 심장도 뜨끔뜨끔 아프면 이럴 땐 저 같으면 바로 병원에 오시라고 이렇게 권유를 드립니다.
음. 음. 그렇죠. 예. 지금 저 가장 중요한 포인트를 말씀하셨어요. 또 우리가 이렇게 말씀드리니까 많은 분들이 앉, 앉아서 보시다가 어 나는 혀가 청자색이니까 호흡기가 안 좋구만 이렇게 하라는 게 아니라 정상적이지 않은 혀 색깔을 가지고 있거나 낯비치면
예.
네.
무조건 전문가와 좀 상담하십시오라는 말씀을 드리고 싶고 아까 예, 아까 색깔 못지않게 모양도 중요하다 그랬잖아요.
어, 그럼요. 네네.
네.
혀의 모양.
이제 혀를 이렇게 저 메롱을 하셔가지고 혀를 이렇게 지긋한 눈으로 애정 어린 눈빛으로 혀를 들여다보면요.
네. 네. 네.
우선 특징적으로 보이는 게 혀 끝에 이 자국이 나신 분들이 있어요.
네.
이 혀는 이제 원래 탱글탱글하고 운동을 굉장히 많이 하는 애잖아요,
예.
예.
애가. 그래서 다른 데 못지않게 아주 이 탄력이 있는 애인데 이가 있는데 혀가 이렇게 늘어나면서 여기에 계속 갖다 붙이게 되니까 그래서 비위가 약하다든지 혹은 뭐 신경을 아주 많이 써서 소화가 잘 안 된다든지 이렇게 되면 혀에 이 자국이 나타납니다.
예. 아. 네네.
그래서 요건
음.
오.
스트레스가 아주 많은 그런 그 사인을 보여드리니까 오늘 저녁에 바로 노래방에 가셔서 마음껏 소리 좀 지르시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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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리고 뉴스 잠깐 끊으시고 그러시면은 스트레스 좀 덜 받으시니까 도움이 되실 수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이거는 그거랑 똑같네요. 탄력이 없어져 가지고 자고 일어났을 때 얼굴에 베개 자국이 잘 안 없어지는 거랑 똑같은
음.
아, 그거하고
거예요.
음.
비슷합니다.
네.
그 다음에 이제 혀가 갈라져 있는 경우가 있지
예.
네. 네.
않습니까?
예.
그건 이제 너무 어, 가물고 그러면 열이 이 봄에서 여름 넘어갈 때 너무 뜨겁고 그러면 막 눈바닥이 갈라지잖아요.
아. 아.
그래서
네.
음.
혀가 갈라지는 건 사실 별로 좋지가 않습니다. 심지어 피도 나고 아프고 그러시다면
어.
아.
그거는 가셔서
혓바늘이 돋는다는 건 어때요? 혓바늘이.
그건 노심초사인데요.
예. 노인조사.
그러니까 이제 신경을 많이 쓰게 되면 열이 나게 되고 열이 나게 되면 몸에 이제 여러 가지 문제가 생기고 그러면 거기 염증이 생기기도 하고 튀어나오기도 합니다.
<laughs> 예, 예. 아, 혓, 예. 예, 그러니까. 예, 예,
그래서 우리가 흔히 이제 노심초사라고 하는 거, 그러니까
음.
예.
스트레스 아주 극단적인 표현으로
예.
네.
생겼을 때 그래서 면역이 떨어지거나 실제로 스트레스가 아주 많이 찼을 때
음.
예.
나타나니까 혓바늘이 돋거나 혀가 자꾸 파이시면은 정말로 아 좀
예. 예.
음.
재밌는 일 좀 많이 하시고 또 뉴스 좀 들어보시면 좋습니다.
음.
근데요, 저 같은 경우는 혓바늘 돌거나 혀가 파졌을 때는 딴 생각 안 하고 꿀만 먹어요.
네.
꿀을 먹으면은 이게
꿀.
음.
괜찮아질까 싶어서.
음.
조만간 면허증 보내드리겠습니다. 역시 말씀하신 대로 예, 도움이 됩니다.
아, 아, 그래요?
이제
어.
오.
예전에는 이제 요새 뭐 약들이 많으니까 바르시는데요. 상처가 났는데 꿀을 이렇게 받아, 발라놓는다든지 혹은 이제 농도가 좀 높게 이렇게 하면은 이제 에너지로 많이 바뀌기도 하고 또 그 농도가 고농도라 안에 있는 세균들이 이제 그 없어져 가지고 항염 효과들이 있어서 이제 좀 잘 낫는 경우 많이 있습니다.
네네네네. 네. 음. 음. 네네. 예. 자, 이렇게 뭐 여러 가지 얘기를 들었는데, 자, 유한나 푸드 스타일리스트는 이제 음식과 관련된 일을 하시는 분이니까 아까 색깔 음식이 이렇게 좋다라는 말씀 하셨거든요.
네. 네. 예.
네.
그다음에 구체적으로 어떤 색깔이 어디에 좋은지 좀 설명해
예.
<laughs> 네, 일단 여기 판넬을 한번 보시면요.
주세요. 네.
빨간색, 노란색, 그다음 초록색, 보라색, 검은색 이렇게 표현을 지금 해놨습니다.
네. 네, 지금 그 색깔이 혀 색깔이랑 비슷해요.
네.
<laughs> 예.
<laughs>
예.
그죠?
아, 네.
예.
그래서 이게 재밌는 게요.
네.
우리가 오장, 오방,
네.
예.
오색 이게 전부 다 서로 연관성을 가지고 있고요.
예, 예.
이 연관성을 가지고 있는 게 우리 선조들의 굉장한 지혜였던 것 같아요.
어.
네, 우선 지금 빨강, 노랑, 초록, 보라, 검은색 이 색들의 모두 공통점이 있습니다.
음. 네.
그러니까 이 컬러 푸드라고 얘기하는 것들은 항산화 효과, 항암 효과, 항염 효과가 모두 뛰어난 애들이에요.
아.
네, 그렇기 때문에 어떤 거를 먹던지 간에 항암
어.
네, 네.
효과가 있습니다. 아니면은 노화를 예방해 줍니다.
아.
방지해 줍니다라는 얘기를 하는 게 바로 그러한 이유들 때문이고요.
예.
음.
특히 그중에 빨간색 같은 경우는 피로회복이라던가 아니면 어, 네, 항암 효과도 있는데 이건 나머지들도 항암 효과가 있는 거고요.
네. 예. 항암. 음.
좀
네.
음.
활기를 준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혈액도 조금 빨리 돌게 해주는 이러한 효과가 있고요.
예, 예.
다만 우리가 음식을 디자인하거나 만들 때 빨간색이 많이 들어가게 되면 조금 흥분을 시킨다라고 얘기를 하고요.
음. 음.
아.
네, 그리고 노란색 같은 경우는 위장 보호, 독소 제거를 해주는 효과도 있으면서 동시에 식욕을 자극해주는 효과가 같이 있습니다.
독소 제거. 네. 예.
그러다 보니까 이 노란색으로 되어진 음식들이 에피타이저 쪽에 들어가는 경우들이 많이 있어요.
아, 일부러.
네, 그래서 위를 자극을 해서 아, 이제 음식이 먹고 싶어 이런 생각 들게끔 해주기 위한 거고요.
네. 예. 아. 네.
음.
그다음에 녹색, 보라색, 검은색은 지금 보시면 장기능 강화, 그다음에 보라색은 기억력을 향상해주는 효과가 많이 있고요.
어, 보라색이 가지가 이제
어.
네, 맞습니다.
대표적인데. 예.
예.
그리고 검은색은요, 심장질환이나 신장 기능에 효과가 뛰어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네. 예. 그러니까 색깔이 있는 음식, 자연적으로 이런
네.
네.
음식을 먹는 게 좋다라는 게 이제 예, 전체적인 결론인 것 같은데, 그렇다면
네, 맞습니다. 골고루.
네.
네. <laughs>
다섯 가지를 다 섞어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좋습니다.
어떤 음식이 있을까요?
제가 오늘 가지고 나온 게 우리가 춥잖아요.
네.
이제 겨울이고 그래서
네.
그렇죠.
웜 샐러드를 가지고 나왔습니다.
아, 따뜻한, 따뜻,
아, 웜 샐러드.
네.
웜, 따뜻하다.
예.
네,
와,
음.
맞습니다.
아.
네.
네, 지금 보시면요. 아까 말씀드렸던 red, yellow, green,
아, 다 들어가 있네요.
네.
purple, black이 전부 다 들어가 있는 샐러드고요.
네.
이렇게 만들어서 우리가 소금, 후추 기본 간, 그다음에
아.
예.
올리브 오일에다가 마리네이드를 해뒀다가 레몬즙 약간 뿌려가지고 오븐을 이백 도씨에서 구워주면 완성이 되는
네.
아.
샐러드예요. 네.
그러니까
익힌
음.
네.
거네요, 선생님.
네, 맞습니다.
뭐 전자레인지나 후라이팬이나 다
아.
음.
상관없죠?
네, 상관은 크게 없는데요. 오븐에다가 구우셨을 때 가장 맛은 좋고요. 네,
아.
음.
후라이팬에 볶았을 때는 약간의 불맛이 나니까
네.
음.
안주로 좋을 것 같아요.
그럼
그리고 이제 기름 같은 게 좀 많이
네.
이렇게 네.
들어가잖아요, 볶으려면.
네.
네.
근데 원래 올리브 오일에다가 마리네이드를 재웠다가 하는 거잖아요. 네, 그렇기
아, 기름기가
어.
때문에 추가의 오일이 없이 그냥 그 상태로 해주시면 돼요.
있구나. 예. 네.
볶는 과정에서 영양소가 파괴될까 이런 걱정도 좀 사실 들거든요.
음, 그 얘기들 많이 하세요, 요즘에.
예.
네, 네.
사실은 이 야채나 이런 것들이 가지고 있는 천연 효소는 사십오 도 이하에서 드시는 게 좋아요.
네, 네.
그
어.
아.
이상의 조리가 되면 천연 효소는 파괴된다, 이렇게 얘기를
네, 네.
음.
하지만 오히려 온도가 올라갔을 때 오히려 흡수가 좋아지는 영양소들도 있거든요.
음. 네, 네.
네.
그래서 이렇게 익혀서 드시는 거는 소화 흡수에 좋아요.
아, 사실 선생님께서 권한 이 야채들은요, 그 튀겼을 때 열을 가했을 때 더 영양가 있는 게 토마토나 가지나
음. 네. 음.
네.
양파 이런 것들은 열을 가했을 때 훨씬 더 영양소가 올라간다.
네, 맞습니다.
맞죠?
음.
네.
그리고 맛도 더 좋아지죠.
네.
당도가 높아져요.
네네네.
네.
그러니까요. 자, 이제 앞으로는
아, 제가
네.
우리의 건강을 지킬 수 있는 컬러 푸드에 좀 더 관심을 가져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도 세 분 말씀 감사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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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건강하세요.
네.
감사합니다.